안녕하세요. 죽림라이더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 <laughs> 날입니다. <laughs> 아, 월요일 자출사 즈위프트클럽 엘에스디 이벤트방 들어왔습니다. 엘에스디 치고는 한 시간은 좀 짧죠. 한 두 시간은 해줘야 되는데 뭐 어쨌든 지속주 페이스로 달리게 됩니다. 오 분간 퍼레이드 이후 두 개의 조로 분리가 됩니다. 일 조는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 에프티피, 이 조는 뭐 그 이하로 달리게 되는데 지난주 이 조에서 달려보니까 양갱조 분들 점수대로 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오늘 호스트는 제로님, 그리고 붉은색 비코는 살라멘더님이신 것 같고, 네, 리더분들이 돌아가면서 월요일은 뭐 호스트 또 스위퍼 역할을 맡으시는 것 같네요. 자, 오 분 퍼레이드 이후 지금 일 조에서 함께 달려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홍시 저지를 입고 달려봅니다. 좀 있어 보이잖아. 가장 강력한 조니까. 뭐 능력이 되든 안 되든 홍시조 입었으니까 내일하고 목요일은 어, 홍시조에서 한번 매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상추조에서도 달려봤고 꿀벌조에서 주로 달렸었는데, 어, 꿀벌조를 마지막 피니쉬를 한번 해보고 A조 가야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올해 넘기기 전에 한번 홍시조에서 함께 타고, 어, 이듬해 내년에 B조로 다시 가서 <laughs> 반드시 피니쉬를 가장 먼저 한번 어, 할 수 있도록 난장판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<laughs> 민방위 동욱이하고 청이 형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꿀벌조에 좀 긴장감을 어, 불어 넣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뒤를 챙겨. 흐르는 건 어쩔 수 없어. 버려야 돼요. C조 가서 더 연습하고 오도록. <laughs> 나 너무 잔인한가? 어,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B조라면 C조 쪽에 맞춰주는 게 아니라 A조 쪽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맞춰줘야 되는 거, 좀 상향 조정하게, 어, 목표치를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어, 제가 몇 주 동안 같이 타보니까 약간 좀 느슨하게 타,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좀 그래서 상추조에 있으신 분들이 B조에 올라올 수 있, 올라올 때 조금 좀 담이 너무, 그 너무 높지 않도록 그러한 이유로 조금은 좀 느슨하게 달리고 있지 않나, 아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이제 목요일에 달릴 때 보면은 그래도 나름 빡세게 달려요. 또 기준 에프티피 정도로 달리니까 뭐 마냥 쉽게 달리는 건 아닌데 제 욕심 같아서는 그거보다 항상 좀 상회하도록 리더분들이 손가락질을 받더라도 <laughs> 손가락질을 받더라도 어, 기준 삼 점 오죠? B 카테고리면은 네, 삼 점 오 이상이 나올 수 있도록 항상 어, 그렇게 타는 게 어떻겠나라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데, 뭐 그건 리더분들이 알아서 <laughs> 리딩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정해진 게 있으니까. 아, 그렇지만 너무 많은 고인물들이 정체되어 있는 것은 썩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. 물론 여기서 나름 운동도 되고 재밌게 타고 또 다른 분들 끌어주고 뭐 이러한 역할을 해주시는 이런 롤을 맡고 계신다라는 것은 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박수 쳐드려야 할 일인데, 어, 본투비 A보다는 그래도 차츰차츰 올라가서 A조까지 도달하는 그게 사실은 제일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원래 잘 타시는 분들이 들어와서 A조를 지금 채우고 있는 모습들을 제가 보고 있는데, 예, 그것은 뭐 물론 이제 A조 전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은 원하지 않지만 원래 잘 타시는 분들이 A조 그냥 바로 와서 단숨에 넘사벽 수준이 돼버리면은 사실 이제 B그룹에서도 좀처럼 잘 올라가려 하지 않고, 또 B그룹에 A그룹 쫓다 보면 C그룹도 B그룹에 올라가는데 사실상 좀 망설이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그분들이 잘 타는 분들이 잘못한 건 없습니다. 원래 잘 타는 걸 어떻게 해. 그렇지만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훨씬 더 건강한 그룹이 더 될 텐데, 예, 원래 수준이 A그룹인 분들이 계속 들어와 버리면은 글쎄요, 그 벽이 너무 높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물론 이제 그것보다는 A조 분들이 너무 좀 정체되지 않을까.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달려야 되는데 정해진 limit이 있다 보니까 에프티피가 어, 좀 그분들의 개인 발전에 있어서는 좀 저해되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해서, 기본적으로 사 점 넘으시는 분들은 이제는 어, 듣기 좋은 말로는 졸업이고 좀 듣기 좀 거슬리는 말로는 다 퇴학시켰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예, 뭐 잘 타시는 분 들어오면은 그분들한테 한 수 배우고 이런 거 좋죠. 예, 근데 이제 뭔가 좀 이질감이 생긴다라는 건 그거는 어쩔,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엠씨터 분들 들어와, 들어와서 타시면 그 수준이 이분들은 아마 글쎄요, 뭐 샤방샤방 라이딩 정도 되지 않을까요? A조에서 탄다 한들. 네. 그러면 그분들한테도 뭐 썩 플러스 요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네. 뭐 물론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, 따라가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도움이 되죠. 네, 어떻게든. 뭐 여하튼 이러한 저러한 뭐 생각들이 있는데 뭐 알아서 뭐 하시겠죠? 리디, <laughs> 리드 하시는 분들, 운영하시는 분들께서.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다라는 거고. 예, 뭐 B조에 있던 분들이 막 상추조가 있고 막 D조가 있고, 그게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계속 위로 올라가야지 자꾸 정체되어 있고 아니면 또 좀 더 편한 자리로 가고, aging curve가 올 그런 나이들은 아니잖아요. 아직 뭐 한 칠십 세, 팔십 세 이 정도 수준, <laughs> 이 정도 나이대는 아니잖아요, 대부분. 예, 사십 대, 오십 대 이제 중장년층이 대부분일 텐데, 여기서 뭐 내가 얼마나 더 잘 타겠어. 근데 잘 타고 계시잖아요. 더 잘할 수 있어요. 뭐 아직 뭐 한창인데. 더 잘 타고 싶어서 이 겨울에 추운 베란다에서 선풍기 틀어가면서 혹은 거실에서 막 등짝 스매시 맞아가면서 타고 있는 거잖아요. 욕심이 있는 거잖아. 승부욕이 있는 거잖아. 그쵸? 그러면서 즐기는 거지. 아, 이것도 저것도 아닌 맹탕이면서 즐긴다라는 것은 저는 사실 잘 와닿지가 않아요. 그런 말들은. 그건 즐기는 게 아니지. 본인의 한계치를 정해놓고 자포자기하는 거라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, 정말로 즐기고 싶다라면은 좀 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고 다리에 쥐가 나고 하면서 어제보다는 오늘 조금 나아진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즐거움, 그러한 즐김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. 물론 이제 몸 상해, 상해가면서까지 그럴 필요는 없고, 이게 뭐라고. <laughs> 자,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 보니 아, 거의 한 두 바퀴 넘게 탔죠. 네, A조에서 타나 뭐 B조, 그러니까 일 조에서 타나 이 조에서 타나 두 바퀴 타는 거는 뭐 비슷비슷하네요. 자, 월요일 어, 엘에스디 이벤트방 라이딩이었고요. 아, 이틀 밤만 지나면 크리스마스네요. 크리스마스 선물 뭐 가장이신 분들 혹은 어머님들 뭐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? 아직도 산타를 믿는 자녀분들이 있다라면은 네, 이십사 일은 어, 로라 타지 마시고 아이들 선물, <laughs> 가족 선물 <laughs> 몰래 놓기 위해서 밤새도록 뜬 눈으로 지새는 것으로. 아유, 저희 딸내미는 이제 산타의 존재를 안 믿기 때문에 현찰로 줘야 돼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선물로 줄 때가 나름 좀 좋을 때가 있었는데. 에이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